안녕하세요, 오피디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포트폴리오는 자기가 갖고 있는 투자한 내용이 어떻게 되고 얼마만큼을 어느 종목에 투자하고 그 모든 것을 보여주는 건데요. 그래서 오늘은 포트폴리오가 무엇이고 또 어떻게 짜는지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포트폴리오에 뭐 stock도 있고 본드도 있고 commodity도 있고 어, 부동산도 있겠지만 제가 부동산에 대해서는 몰라서 부동산은 좀 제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되게 비싸잖아요. 뭐 아파트만 해도 뭐 일억이 넘는데 일억이 넘는 <laughs> 거면 아마 저 같은 경우는 그게 제 포트폴리오에 그냥 부동산 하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요, 제가 책에서 보고 또 많은 투자자들의 포트폴리오를 봤을 때 그분들의 포트폴리오가 어떤지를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본 책 중에 제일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Intelligent Investor에서 좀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요. 또 하나는 그 Money라는 책이 있어요. 토니 로빈스의 책인데 거기서도 좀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요. 또 하나 이 책은 제가 우연치 않게 보게 됐는데요. The Simple Path to Wealth 라는 책인데요. 그 책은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강력 추천하는데 그 책에서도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책들에서 본 거를 좀 나름대로 정리해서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우선 포트폴리오를 말씀드리기 전에 제일 중요한 건 stock 같은 경우는 risky한 투자 종목이죠. 그리고 반드 같은 경우는 좀 up and down이 낮아서 좀 더 안전한 건 아니지만 volatility는 확실히 작은 그런 투자 종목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포트폴리오에서 좀 aggressive한 포트폴리오를 원하시는 분들은 stock에 좀 더 투자를 하시고요. 그리고 좀 더 나는 conservative하게 좀 defensive하게 아, 나는 좀 up and down이 많은 게 싫다, 그런 거에 대한 tolerance가 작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본드나 아니면 금 투자에 좀 더 포트폴리오가 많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Intelligent Investor에서 말하는 포트폴리오예요. 아주 오래된 책이지만 그 책에 보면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Stock을 이십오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 그 정도가 적당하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Risk tolerance가 좀 없다면 stock을 좀 낮게, 그래도 최소가 이십오 퍼센트, risk tolerance가 좀 높다 해도 최대가 칠십오 퍼센트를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stock 중에서도 에스앤피 오백 index fund를 굉장히 추천하고 있고요. 그리고 반드 같은 경우는 Total Bond Market Index 펀드가 또 있어요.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그것도 뱅가드 거는 비엔디인데요. 그거를 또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 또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 자기 tolerance에 따라서 그거를 조정해 가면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좀 포트폴리오는요, 레이 달리오의 포트폴리오인데요. 그 Money라는 책에 보면 이 포트폴리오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레이 달리오는 대단한 헤지펀드 매니저죠. 브리지워터를 자기가 만들고 그 회사를 만들고 자기가 헤지펀드 매니저로서 굉장히 오랜 시간 일을 했고요. 정말 돈을 많이 번 사람 중에 <laughs> 하나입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알기로 제일 큰 헤지펀드고요, 브리지워터가. 그리고 제일 성공한 헤지펀드 중에 하나입니다. 어, 안타깝게도 그 헤지펀드는 private company인데 <laughs> 회사 주식을 살 수가 없어요. 거기에 보면 All Weather Portfolio라고 있어요. 그게 거기 플래그십 펀드거든요. 제일 유명하고 제일 큰 펀드인데 entry fee가 five hundred thousand dollars. 그게 있어야지만 거기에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펀드에. 근데 그 펀드 포트폴리오를 어, 좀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 머니라는 책에서. 그래서 저도 보고 굉장히 놀라고 아, 이런 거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거기에서 보면 토니 로빈스가 레이 달리오에게 이렇게 조르고 돌, 졸라서 좀 이렇게 설명을 들었을 때 받은 포트폴리오가 내용이 이렇습니다. 근데 그 책에 나온 내용은 굉장히 심플하게 만든 거예요. 절대로 브리지워터가 이렇게 하지는 않는데 요점만 말한다면 아마 이렇게 해서 말을 해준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simplistic하게 말한 게 이 포트폴리오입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long-term bond가 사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intermediate bonds가 십오 퍼센트. 그래서 보면 포트폴리오 중에 오십오 퍼센트가 반드예요. 굉장히 어떻게 보면 defensive하다고 볼 수가 있죠. All weather 포트폴리오도 굉장히 long-term을 목적으로 한 포트폴리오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stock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반드가 오십오 퍼센트, 그리고 stock이 사십 퍼센트. 그리고 좀 재밌는 거는 commodity, 그러니까 선물이라고 그러죠, 우리나라에서는. 그 선물 투자하는 게 칠 점 오 퍼센트, 그리고 골드가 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예요. 이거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얼핏 생각했을 때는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는 stock의 포트폴리오를 높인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long-term을 생각하고 포트폴리오를 만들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반드의 퍼센티지가 높아진 것 같아요. 오십오 퍼센트, stock은 사십 퍼센트, 그리고 어, 골드 같은 경우는 칠 점 오 퍼센트, 그리고 commodity가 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 commodity는 금속이나 아니면 뭐 농작물 뭐 이런 거를 투자하는 건데요. 이거는 제가 잘 모르고, 그리고 이 투자를 하려면 이거는 개인이 투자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라이센스를 갖고 있는 trader들이 trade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솔직히 제가 알고 있는 친구 중에 한 명이 commodity invest하는 firm의 매니저예요. 그래서 시간이 된다면 친구랑 좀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쨌건 이게 그 레이 달리오의 포트폴리오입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아, 나도 좀 아이디어를 많이 얻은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 좀 말씀해드리고 싶은 거는요. 제가 많은 책을 읽고 나름대로 정리한 내용을 좀 말씀해드리고 싶습니다. 포트폴리오라는 것은 자기 자신에게 맞는 게 되게 중요해요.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좀 risk tolerance가 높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stock의 비중을 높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risk tolerance가 좀 없으신 분들은 막 up and down 되는 걸 못 보고 또 내 stock이 오십 퍼센트가 내려가는 걸 볼 수가 없다, 나는 보면 잠이 안 온다는 분들은 당연히 stock의 비중을 좀 낮추고 반드의 비중을 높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반드의 비중을 높인다는 건 bond는 up and down이 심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volatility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좀 더 투자를 오래 보고 해도 마음 아픈 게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Total Market Index Bond 그 이티에프는 이 점 오 퍼센트 interest를 줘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그 dividend처럼 일 년에 들어오기도 하고요. 제가 포트폴리오를 생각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것은 우선 주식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거예요. 주식 안에서 어느 정도의 주식을 어떤 것으로 메꿀지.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좋은, 제가 많은 책을 보고 좀 이렇게 봤을 때 제일 좋은 것은 인덱스 펀드 이티에프를 오십 퍼센트, 내 전체 stock의 오십 퍼센트로 하고, 그리고 individual stock, 내가 고른 stock을 한 오십 퍼센트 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Individual stock은 한 열 개에서 서른 개 사이, 아니면 많게는 마흔 개 사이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정말로 펀드가 많아서 뭐 몇백억 있는 분들이 한다면 당연히 individual stock도 더 많이 투자를 할 수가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열 개에서 서른 개 사이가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Intelligent Investor라는 책에서도 열 개에서 서른 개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갖고 있는 주식 individual stock, 그러니까 인덱스 빼고요. Individual stock이 스물세 개가 있어요. 그럼 어떤 분들은 좀 이렇게 분산 투자가 너무 낮은 거 아니냐, 스물세 개로 어떻게 분산 투자가 한 거라고 말할 수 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텐데요. 인덱스 펀드 자체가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펀드 자체가 분산 투자를 다 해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백 개 회사에 투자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벌써 diversification은 끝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갖고 있는 회사 인덱스 펀드만 갖고 있어도 오백 개 회사를 갖고 있는 거랑 같거든요. 그리고 전체적인 stock 비중은 저 같은 경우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가 적당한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risk tolerance가 좀 없으신 분들은 stock을 이십오 퍼센트나 좀 낮게 잡으시고, risk tolerance가 좀 높으신 분들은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전체 포트폴리오에 그 stock으로 잡는 게 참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바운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이십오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전체 포트폴리오에 자기 성향에 따라서. 레이달리오의 그 all weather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오십오 퍼센트죠, bond가. 그걸 생각하고 제가 많이 생각하게 됐어요. 아, 내가 반드가 필요하구나, 뭐 이런 거 생각하게 됐습니다. 이제 제일 재밌는 건 gold예요. 저는 다른 commodity 투자는 잘 모르고요. 또 어떤 투자를 해야 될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 왜냐면 그거에 대해서 공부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금에 투자하는 거는 저도 조금 찬성하는 편이에요. 잠깐 말씀드리면 워렌 버핏은 절대 금에 투자하지 않습니다. 저는 워렌 버핏 성향을 따라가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요. 워렌 버핏이 금에 투자하지 않는 이유는 금은 투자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어떤 뭐 금이 뭐 일을 해서 돈을 벌어주는 게 아니잖아요. 저도 그거에 동의하지만 포트폴리오에 금이 있다라는 것은 이 금은 약간 헤지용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어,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stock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모든 경제가 침체가 됐는데요. 잘 보시면 금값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지금 record high를 굉장히 많이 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safe haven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불안하고 경제 상태가 나쁠 때 금에 투자하는 경향이 있어요. 금이나 뭐 달러를 갖고 있는다든지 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래서 지금 금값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금이라는 것은 약간 투자용보다는 어느 small percentage를 갖고 있음으로 해서 이 경제가 굉장히 나빠질 경우를 대비해 헤지용으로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칠 점 오 퍼센트 아니면 뭐 오 퍼센트에서 칠 점 오 퍼센트, 높게는 십오 퍼센트 정도. 정말 돈이 많다면, <laughs> 저 같은 경우는 뭐 돈이 별로 없어서 한 오 퍼센트 정도 recommend 하는 거는 이 레이달리오 All Weather 포트폴리오의 한 칠 점 오 퍼센트가 금이기 때문에 괜찮은 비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갖고 있으면 헤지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Stock 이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그 stock 안에서도 index fund가 오십 퍼센트, individual stock 내가 사는 게 한 오십 퍼센트, 바운드 같은 경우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 사이, 그리고 골드 같은 경우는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가 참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포트폴리오라는 것은 자기 성향이 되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 성향을 알고 포트폴리오를 짜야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정말 stock이 떨어지는 거를 볼 수가 없다면 stock의 비중을 낮추고, 또 어떤 분들은 그런 것이 괜찮다면 stock의 비중을 높아서 좀 더 수익률을 낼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나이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분들은 투자할 시간이 굉장히 많이 남았잖아요. 그리고 투자할 시간이 굉장히 많았다는 얘기는 이 stock이 내려갈 때 다시 올라가기를 기다릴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거거든요. Bear market 후에 다시 bull market이 오는데 이 bull market 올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시간이 있다면 당연히 stock에 많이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나이가 오십 대라든지 아니면 은퇴할 나이가 별로 안 남았다, 오 년 아니다, 뭐 십 년 아니다라면 당연히 risky한 stock보다는 bond에 좀 더 투자를 해서 volatility가 좀 작은, 그리고 언제든지 반드를 팔아서 내 cash로 수중에 가져올 수 있는 거에 투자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반드는 떨어져 봤자 stock보다 굉장히 덜 떨어지거든요. 아무리 bear market이 와도. 근데 은퇴를 만약에 bear market에 해야 된다 하면 조금 손해를 보고 팔 수 있는 반드가 나은 것 같아요. 더 많이 손해보고 파는 stock보다는 bond가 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드의 비중을 높여주는 거죠. 그래서 자기 나이가 어느쯤에 있는지도 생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 포트폴리오를 짤 때. Intelligent Investor에서 잠깐 나오는데요. 다른 책에서도 나오고, 포트폴리오를 짤 때 백에서 자기 나이를 뺀 다음 그 수는 stock에 투자를 하고 그 나머지 수를 뭐 bond나 아니면 골드에 투자를 해라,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저는 이제 마흔둘인데 뭐 마흔이라고 칩시다. <laughs> 좀 계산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마흔인데 어, 마흔이면 백에서 사십 빼면 육십이잖아요. 그럼 육십 퍼센트를 stock에다 투자를 하고 그리고 사십 퍼센트를 bond나 아니면 골드나 뭐 이런 거에 투자를 하고 좀 더 volatility가 작은 곳에 투자를 한다, 뭐 이런 것 같아요. 뭐 백 퍼센트 맞는 말은 아니지만 굉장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 포트폴리오를 짤 때 자기 성향과 또 자기 나이를 보고 또 언제 은퇴할지를 생각하고 포트폴리오를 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자기 성향을 알고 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에 맞게 포트폴리오를 짜고 언제나 좀 더 발전시키면서 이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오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